수군대사전 칠십구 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자, 해당 문제는 특정 정석에서 파생된 형태인데 그 정석 진행은 잠시 후에 알아보기로 하고, 먼저 백이 이렇게 끊어왔을 때 흑의 적절한 응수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두 가지 응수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는 바깥쪽으로 치는 것과 아래쪽으로 빠지는 것. 자, 이 두 가지를 일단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데 그 전에 좀 안 좋은 대응법을 먼저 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밑으로 치는 건데요. 밑으로 치는 수는 나가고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넘어간 이후에 백이 뭐 중앙으로 뛰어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우변 쪽에 이런 식으로 모양을 지켜둘 수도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둔다고 가정을 했을 때 흑이 백네 점을 한 번에 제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말인 즉슨 이 두 점이, 흑 두 점이 약한지 백네 점이 약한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백은 깔끔하게 일단은 모양과 집을 확보했는데 흑은 여기 집만 확보했지 백에게 내준 이 집과 비교했을 때 두터움은 전혀 가져간 게 없거든요. 백에게 집을 준 대신에 두, 그만큼의 두터움을 가져갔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그래서 이 형태는 흑이 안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뭐 빠지는 것과 이렇게 단수 치는 게 있는데 단수 치는 것은 비교적 간명합니다. 나간다면 뻗어서, 백이 만약에 막아서 잡는다면 단수를 선수하고 붙이는 것까지 깔끔하게 선수 교환을 할 수 있겠죠. 이러고 나서 뭐 여기를 이런 식으로 막아갈 수도 있고요. 혹은 뭐 이런 식으로 한 칸 뛸 수도 있고, 이게 아니라면 더 이제 좋은 자리로 갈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일 칠 구로 완벽하게 이제 상변이 깔끔하게 막혔다는 것에 흑은 엄청 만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 백은 흑의 모양에 단점을 남기기 위해서 입구자를 두고요. 만약에 입구자를 뒀는데도 똑같이 이렇게 버린다 라고 하면은 아까와는 달리 여기 약점이 남아있죠. 손을 뺀다 하더라도 여기 끊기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흑의 한 번에 가일수는 불가피합니다. 이렇게 되면 좀 중복 형태라서 기분이 나쁘죠. 그래서 만약에 입구자를 두게 된다면 여기를 먼저 나와 끊어서 버릴 땐 버리더라도 일단 최대한 활용을 합니다. 자, 끊었을 때 열로 단수 치면 또 옆으로 단수를 치고요. 자, 왜 이렇게 어차피 어, 죽는 돌인데 왜 안에서 이런 걸 하는 거지? 라고 어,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 이유는 잠시 후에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빠지게 된다면 그때 날일자를 두고요. 자, 날일자를 뒀을 때 만약에 백이 손을 빼게 된다면 먼저 백돌이 잡히기 때문에 백도 가일수를 해야 돼요. 그때 이런 식으로 뭐 날일자를 둡니다. 지금 형태에서는 이렇게 붙여가는 것도 가능할 듯해요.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교환해 둔 게 어떤 의미냐? 자, 이, 이 자리로 흑이 돌이 왔을 때 백이 만약에 이제 손을 뺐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때 단수치고 젖혀가는 게 이 칠 구 교환 덕분에 선수가 됩니다. 여기서 또 손을 빼게 된다면 꽃놀이패가 나기 때문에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절대 선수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자, 만약에 자, 이런 칠 구 교환, 뭐 이런 교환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여기 젖혀가는 게 뭐 절대 선수가 아니죠. 집으로는 조금 당할지언정 아까처럼 뭐 이 전체가 걸린 패가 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이 교환을 다 해두고, 여기서 뭐 딴 애도 똑같습니다. 이건 오히려 더 이제 패 모양이 나서 백이 기분이 나쁘고요. 빠지고 날일자 선수를 하고 지금은 이런 정도 붙여서 두는 게 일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이 모양을 잘 알아두시는 게 좋고요. 여기서 빠져서 두는 것도 있어요. 있는데 이건 변화가 여기 단수 치는 변화에 비해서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 다룰 순 없고 이거는 이제 다른 정석 시간에 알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빠지더라도 어, 그렇게 큰 어, 차이는 없습니다. 이 빠지는 수는 일단은 이 두 점을 살리겠다는 거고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막아간다면 한 칸을 띄어서 백이 억지로라도 잡겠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이런 식으로 이제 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버리는 모양이 나오는 것은 자, 흑의 만족이라 그랬죠. 그래서 백도 이런 식으로 이제 잡진 않고 뭐 막아서 두든지 혹은 뻗어서 두든지 해서 싸울 텐데, 자, 그러면 또 이제 어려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 모양은 어떻게 해서 나왔냐면, 자, 이렇게 소목에 있을 때 백이 걸쳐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돌이 와 있기 때문에 상변을 키우려고 위로 붙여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이렇게 붙여가는 정석을 선택하게 됩니다. 여기서도 중간중간에 수많은 변화들이 있지만, 자, 이 수군대사단 칠십구 번 문제는 다음과 같은 정석 진행을 선택을 한 거고요. 여기서 원래는 흑차례여서 흑이 뭐 이런 데를 입구자를 둔다든지 혹은 이런 데 날일자를 둔다든지 아니면 이제 뭐 손을 뺄 수도 있고요. 그런 이제 선택을 하게 되고, 여기서 뭐 날일자를 뒀을 때 끊어간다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뭐 빠져서 싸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그냥 단수 쳐서 가볍게 버릴 수도 있고. 근데 지금은 여기에 상변에 돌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도 돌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점을 버리는 것은 흑에 조금 어, 불만이고 지금은 빠져서 아마 어, 강하게 싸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선 네, 칠십구 번 문제는 다음과 같은 정석에서 파생된 모양이었습니다.